안녕하십니까. 저희는 OK 선거관리위원회 부위원장 최우주입니다.
위원장 이현진,
지금부터 정교 어린이 부회장의 연설 영상
정교 어린이 회장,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2021 학년도 회장 후보로 나오게 된 기호 1번 이성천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를 회장으로 뽑아주신다면 1. 최고보다 최선을 다하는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2. 선생님을 도와 남다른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3. 모두가 웃을 수 있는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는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정교회장 후보에 나오게 된 기호 2번 이정현입니다. 제가 회장 후보에 나오게 된 계기는요, 아름다운 학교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회장이 된다면 1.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학교를 만들겠습니다. 2. 자신감 높은 회장이 되겠습니다. 3. 여러분의 의견을 귀담아 듣겠습니다. 이상 회장 후보 기호 2번 이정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교 어린이 회장 후보 기호 3번 박수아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부회장 기간이 너무나도 짧아서 너무 슬퍼요. 그래서 제 부회장 기간이 너무 짧아 제 많은 면들을 보여드리지 못해 너무나도 슬픕니다. 그래서 이번 회장 선거에 제가 회장이 된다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우리 학교의 넓고 넓은 빛의 발전을 위한 제 계획을 여러분과 함께 이루어나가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정교 어린이 회장 선거에 나가게 됐습니다. 첫 번째, 아주 너무나도 즐겁고 신나는 아침을 위하여 아침 음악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과 아주 재밌는 소통을 하기 위한 소통함을 만들겠습니다. 세 번째, 소통함을 아주 잘 활용할 수 있는 옥봉 어린이 소통단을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활기차고 항상 활발한 기호 3번 박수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옥봉초등학교 기호 회장 후보로 나온 기호 4번 이석찬입니다. 제가 회장이 된다면 첫 첫 번째, 저보다 학교를 먼저 생각하겠습니다. 두 번째, 친절하고 예의 바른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책임감 높은 회장이 되겠습니다. 저를 뽑아주신다면 모범이 되는 회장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회장 후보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옥봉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전교 부회장 후보 기호 1번 하지원이라고 합니다. 만약 이번 기회에 제가 부회장이 된다면 저는 옥봉초등학교의 부회장으로서 맡은 역할을 톡톡히 해내겠습니다. 이제 저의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제가 부회장이 된다면 우리 학교 학생들의 이야기를 흘려듣지 않는 열린 귀를 가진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요즘 친구들이 자취실에 분실물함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이런 지나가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제가 부회장이 된다면 이런 지나가는 말들을 놓치지 않고 학교에 전달하겠습니다. 둘째, 제가 할 수 있는 안에서 학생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노력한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도 열심히 노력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회장을 잘 도우며 더 나은 학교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부회장이라서 나서서 학교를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회장을 잘 도우면서 옆에서 더 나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행복한 학교, 웃음이 넘치는 학교 등 회장과 함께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오늘의 선택은 미래의 1년을 결정하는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1년의 학교 생활을 위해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저에게 행사해 주십시오. 저를 믿고 기호 1번 하지원을 선택해 주십시오. 이상으로 전교 부회장 후보 기호 1번 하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비 5학년 기호 2번 서준서라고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부회장 선거 때문입니다. 부회장 선거에 나온 긍정적인 이유는 부회장이 꼭 되고 싶어서입니다. 아무런 공약과 의지, 능력 없이 부회장이 되고 싶은 것은 아닙니다. 저는 분명히 공약과 의지, 능력을 가지고 부회장 선거에 나왔고 그것을 펼칠 부회장이 꼭 되고 싶은 것입니다. 제가 가진 능력을 여지없이 발휘하여 학교와 학급을 올바르게 운영하고 최고의 학교로 만드는 것이 제가 진정 부회장이 되고 싶어하는 이유입니다. 저를 부회장으로 여러분이 뽑아주신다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인성 바른 학교와 최고로 멋진 학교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제가 부회장이 되면 회장님을 도와 열심히 봉사하고 이끌어 나가는 부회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를 전적으로 믿어주십시오. 여러분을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저는 예비 5학년 기호 2번 서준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규 어린이 부회장의 연설 영상을 보셨습니다.
정규 어린이 회장, 연설 영상을 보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행사하셔서
우리 학교의 멋진 리더를 뽑아주십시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